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이번에는 추천해드릴 종목이에요. 동화약품 매수하시면 됩니다. 동화약품 여러분 보고 삼백만 원짜리 오백만 원짜리 가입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십이만 원에 가입하라는 얘기예요. 이건 삼백만 원, 오백만 원짜리가 아니고 십이만 원에 가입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여러분에게 수익도 드리고 매매 기법 강의 다 해드립니다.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동화약품 매수하시면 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 브이아이피방을 희망합니다. 간단하게 브이아이피방을 희망합니다. 이렇게 문구 남겨 놓으시면 돼요. 이해가시겠죠? 재료가 있죠. 동화약품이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이제 움직일 때 됐어요. 움직입니다. 매집이 끝났거든요. 이렇게 눌림 나오고 매집 끝나고 매집 보이시죠? 여기 매집 매집 끝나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매수할 타이밍에 온 거예요. 매수할 타이밍. 매집이 끝난 종목에 매수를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게 뭐 매집인지 뭔지 모르잖아요. 맞죠? 근데 박스테파노는 매집인지 아닌지 보면 안다. 이해가시겠죠? 내일 뭐다? 동화약품 매수하시면 돼요. 이 공간에 먹을 게 많죠. 이만큼 먹을 게 많다는 얘기예요. 야의 목표 주가 만 육천 원까지, 지금 만 삼천 원이죠. 만 육천 원까지 간다는 얘기예요. 만 육천 원이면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여기서부터 이십 퍼센트 더 올라가니까 내일 거래량만 딱 붙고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 거래대금만 천억만 넘으면 내일 이십 퍼센트 먹을 거 있어요. 천억 딱 거래대금 붙으면요. 이해가시겠죠? 내일 매수 해놓고 대기하시면 천억이 붙으면 빠바방 하면서 이십 퍼센트 수익 나시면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러면 주가는 쫙 빠질 거예요. 그러면 어디 십이만 원 주고 브이아이피방을 가입하시라. 어디에? 박스테파노 브이아이피방에. 이해가시겠죠?
네, 궁금한 사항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브이아이피방을 희망합니다. 이러시면 됩니다.